요즘 공항에 내렸어요. 파리에 왔습니다. 지금 입국 수속을 마치고 가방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환승을 하고 있습니다.
Ouh, moi je dirais 2004, ah oui, je dirais 2004.
와, 저게 바로 에펠탑. 와, 레전드. 저게 바로 에펠탑이야. 와, 너무 예쁜데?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 와, 뭐야. 너무 예쁘잖아, 파리. 여기 살고 싶다.
한국도 이렇게 춥나요? 한국이 좀 더 추워요. 아, 진짜요? 저 지금 너무 더워요. 덥다고요? 네. 벌써? 마켓에 먼저 갔다가 마켓이 한 9시 10시, 새 정리 분위기라서 그 쪽에 있어요. 아, 근데 마켓은 루브르 쪽에 있어요.
밥 먹으러 가는 길. 와, 예쁘다.
드디어 제 식사가 나왔어요. 빵이랑 와인이랑 먹어볼게요. 파마산 줄 알았어. 아이고. 아니, 엄청 커. 뭐야? 엄청 커. 예쁘다. 우와, 우와, 사람이 되게 많네.
와, 에펠탑.
밤이라 걱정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집에 돌아가는 길이에요. 저기에 에펠이 조그맣게 보여. 이제 여기서 건너야 되는데.
여기 아파트 단지에 들어왔어요. 여기는 이렇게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는 곳이라 조용하고 좀 안전한 느낌? 와, 에밀리 남친이 사는 곳 같아요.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이렇게 층이 뜨고 이 문을 딱 이렇게 열고 열으면은 여기에 또 이렇게 닫히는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 RC층이에요. RC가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밝아지면 문이 열렸대요. 그리고 여기 와가지고 몇 층이죠? 4층인가? 나갈 때도 마찬가지로 문이 열리면 또 열고.
아이고. 와.
J'ai l'impression que c'est, je vous embête, hein. Il y en a une derrière qui
C'est bon, merci. Bonne journée, madame.
Bonjour. Un croissant, pain au chocolat et un baguette.
C'est bon, merci.
Merci. 대박. 와, merci. 근데 위에 바게트랑 아래 바게트는 뭐가 다른 거예요?
아예 그게 맛 자체가 다를걸요? 밑에 거 사셨어요?
네.
그래요? 조금 더 좀 먹어보실래요?
감사합니다.
맛이 좀 달라요. 얘가 좀 더.
안녕하세요. 빵을 사왔어요.
크루아상이랑 빵 쇼콜라. 크루아상은 이미 다 먹.
오늘의 아웃핏 잘 갔다 올게요. 비가 살짝씩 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센느강이에요. 빵 먹을 거예요, 빵. 뺑오 쇼콜라 먹으면서 센느강을 걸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센느강이에요. 이건 뺑오 쇼콜라.
루브르 가는 길에 이렇게 있네요. 엉덩이는 피해서 걸어야 돼요.
여러분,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날아다니고 저게 루브르인가? 이렇게 커요. 대박! 그리고 여기 진짜 나밖에 없어. 웬일이야? 너무 일찍 왔나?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바로 루브르 박물관이네. 엄청 커. 무슨 일이야? 와, 예쁘다. 올라갑니다. 오, 안녕. 지금 루브르인데 너무 정신이 없어요, 진짜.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어.
Bakmayalım ya. Ben anlamadım. 루브르에서 나와서 마레지구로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대마 냄새가 갑니다. 예쁘다. 버스 타고. Bonjour. Merci, au revoir. 날씨가 맑진 않은데 그래도 비만 안 와도 전 좋은 날씨로 칩니다. 이것도 샀어요. 치즈랑 햄이랑 야채랑. 강아지가 깼나봐요. 배불러. 다 못 먹었어. 어떡해. 아쉬워라. 그렇지만 괜찮아. 여기는 마레지구고 막 스투시 그런 데가 있는 데라고 하는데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 그냥 지금 바로 몽마르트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바로 퐁피두? 맞나? 근데 지금 못 들어간대요. 사이에 느낌인데. 여기 완전 축제하고 난리예요, 난리. 일단 집에 갈 거예요. 와, 여기는 또 다른 분위기? 예쁘다. 비가 와서 어쩔 수 없이 우산을 쓰고 집에 갑니다. 쇼핑하는 거리인가 봐요. 자라 있고 유니클로 있고. 아, 사람이 너무 많아. 웬일이야. 저는 집에 갈까요 말까요? 아, 고민돼. 지금 일단 숙소에 다시 들어왔는데 너무 힘들어. 아, 왜 이렇게 힘들지?
아우, 힘들어. 들어가서 좀 쉬다가 그 바토무슈 뭐더라? 크루즈? 그거 타야 돼가지고 좀 이따 다시 나올게요.
지금 다시 정신 차리고 나와서 바토무슈 크루즈 선착장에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타고 파리 한 바퀴 이렇게 도는 그거 할 거예요. 아이고, 차가 초록불인데 막 다니네. 오케이, 가볼게요. 여기 지금 선착장 가는 길인데 살짝 보세요. 완전 예뻐. 그리고 밝고. 이제 타러 들어가요. 이화도 밖에 앉았어요. 짜잔. <laughs>
在巴列林的田野图上也可以找到其踪影。我们将
나 안에 들어가야 되나? 이거
C'est le musée des
여기가 오르세 박물관이래요.
La grande galerie du bord de l'eau abritait
여기 노트르담 대성당이래요.
El Puente Nuevo es el más antiguo de París, finalizada en 1606.
우와,
En el centro se
대박이야.
Es el monumento más anticuado, más fortalecido, desde el tercer piso se ofrece ante nosotros una espléndida vista de la
Take a video.
Okay.
Okay, let's go. You make it so salt before.
Okay.
Are you see? Look at the video. The video. Okay, this one. Now, give it to me. You say, ah. It's good?
It's very good, the snails.
Thank you so much. 지금 밥을 다 먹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방금 에스카르고를 먹고 왔는데 <laughs> 아니 주인 아저씨가 너무 웃겨. 아니 서버신 것 같은데 찍어 먹는 방법 동영상 찍어도 되냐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저한테 그걸 먹여주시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웃겨. 웬일이야. 그래서 너무 웃겼다. 그 말씀. <laughs> 오늘의 파리 아웃핏. 다가 뭔가 이렇게 신었어요. 빵 사러 나갈 거예요. 오늘도 빵을 사서 아침을 여기 숙소에 있는 커피랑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좀 다른 걸 샀는데 맞는 걸 샀는지 모르겠네. 그냥 맛있어 보이는 약간 계란 같은 파이 같은 거 샀어요. 먹어볼게요. 지금 베르사유 궁전에 가려고요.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로 가서 여기 건너야 돼요. 이렇게. 앙발리드역으로 갈 거예요. 저기 비둘기 정모. 와, 엄청 많아. 웬일이야. 여기가 바로 베르사유 궁전. 우와. 와. 날씨 좋다. 여기 밖에 이렇게 연못인지 정원인지가 있는데 너무 예뻐. 웬일이야. 이제 여기로 가볼게요. 너무 예뻐. 나 여기 좋아. 여기 좋아. 너무 예뻐.
우와. 루이 15세 시절 베르사유에서 가장 큰 천장화래요. 와, 대박이야, 진짜. 여기가 바로 여기도 다 원래 여기가 다 테라스였는데 바꾼 거래요. 대박, 어쩜 이렇게 커? 아, 자신의 의견을 보고 남들에게 드러내는 핵심적인 역할을 했대요. 사교의 장. 여기는 왕비의 방이래요. 난간이 방에 있어서 이분이 나폴레옹이래요. 조세핀 왕비래요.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대박. 전쟁의 방이래요. 50m가 넘는 이 천장. 대박이다. 전쟁하다가 돌아가신 장군님들의 흉상이래요. 진짜 대박이야. 너무 무서워. 의외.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저쪽에서 총소리가 들리는데 여기도 사냥을 하나 봐요? 아닌가? 모르겠네. 어쨌든 여기 너무 예뻐. 여기가 내 집이었으면 좋겠어. 미쳤어. 나 진짜 맨날 맨날 깨끗이 청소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싹 걸어갔나요? 자, 하나, 둘, 셋. 와, 저기 동글동글한 게 깎아놓은 거 봐. 그래서 아이스크림도 아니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제 여기 밑으로 내려가 볼 거예요. 밑으로 내려가서 할게요. 여기가 집이야. 집이야, 집. 여기 되게 좋은데 왜 아무도 안 오지? 오면 안 되는 곳인가? 너무 예쁘다. 우와, 핑크색이에요. 아, 너무 예쁘다. 내 장갑도 핑크색인데. 핑크, 핑크. 와, 예쁘다. 와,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예쁘다. 집이 핑크색이야. 부러워. 여기 핑크방이에요. 완전.
진짜 핑크. 집에 가려고 하는데 베르사유에 말이 사네? 웬일이야.
지금 다시 그 파리 중심가로 돌아가가지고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laughs> 벌써 오늘 지금 아직 1시인가? 밖에 안 됐는데, 아니 아닌가? 2시인가? 아니 어쨌든 근데 지금 벌써 한 2만 보는 걸은 것 같아요.
오늘 날씨 너무 좋죠? 핑크색 장갑. <laughs> 저 진짜 너무 지쳤고요. 아, 진짜 지쳤어요. 밥 먹어야. 음료수가 진짜 맛있어요. 이거 동그란, 동그란 것도 맛있어. 햄버거도 맛있어. 숙소 근처에 돌아왔어요. 다시 에펠이 보여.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예뻐. 아, this one.
This one? This is very strong.
Okay.
If I put this together with all other macarons, the smell will spread all to So I'll put that in a separate box for you.
Oh, really? Okay, thank you. That's great.
Okay.
And
I'll put in this separate box for you.
Okay, thank you.
This is also best seller.
Is this chocolate?
Chocolate, milk chocolate with passion.
Okay, then I'll go with this, this, and chocolate.
Okay, sure.
지금 오르세 미술관에 걸어가고 있어요. 아, 지금 너무 바쁜데 솔직히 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되는 대로 되는 만큼 해봐야 돼. 아, 안 돼. 그래가지고 그거는 못 가고 못 가게 됐고 그냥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에 구경하고 있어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크리스마스 때밖에 못 하는 거니까. 그쵸? 그쵸?
지금 허리가 부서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개선문은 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도 버스 티켓 두 개 남은 게 있어서 버스 티켓 끊어서 가려고요. 제가 지금 여기 어딘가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한 30분 기다렸거든요? 근데 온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다렸는데 안 왔어요. 안 와서 제가 다음 버스가 언제 오나 봤는데 20분 뒤에 온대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이번 거까지만 기다려보고 안 오면 개선문 포기, 밥 먹으러 갈게요. 오케이? 솔직히 은근히 오지 않길 바랬는데 왔어요. 출발 개선문 보러. 개선문. 여기는 완전 쇼핑거리네요. 사람이 진짜 많고 개선문. 제가 이거 보려고. 아, 이거 경희대 북현 정문이랑 똑같네. 뭐야, 예쁘긴 하다만. 아, 진짜. 이제 런던으로 가는 기차 유로스타 타러 갑니다. 유로스타. 근데 여기 이게 유로스타인데 이거 타고 신촌.